단기임대 같은 경우는 투자금을 적게 해서 현금 흐름을 자동으로 또 손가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라서 서울 상경과 함께 숙소 세팅을 한다고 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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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는 남해 쪽에서 이사 온 지 이제 한 달이 채 안 되었습니다. 소행쌤 덕분에 이 수업을 통해서 현금 흐름이 단단하게 기반이 잡혀서 이사를 올 수 있는 용기를 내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원룸인 거잖아요.
네,
여기는 비용이 얼마나 들었어요?
거의 한 150에서 200 안으로. 제가 조금 욕심 부려가지고 이런 거 사서 그렇게 든 거지 원래라면 더 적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들 수 있고. 보증금은 혹시 얼마예요?
여긴 1,000만 원, 관리비까지 87만 원.
월세는요? 그럼 월세 80, 관리비 7, 그리고 소품비는 많이 사서 200.
네.
지방분인데도 불구하고 3개나 용감하게
몇 개 하니까 뭐를 먼저 시켜야 되는지 큰 거 2주 전부터 시켜놓고 일주일 단위로 시키고 방은 하루 전에 시키고 노하우가 생겼어요.
지키고 생기게 너무 청출어람인 것 같은데요? <laughs> 단기 임대는 세팅하는데 시간 얼마 걸렸어요?
일주일 걸렸어요.
일주.
왜냐면 원룸이고 이제 월세를 내기 시작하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네, 빨리 하죠.
일단은 숙소 노출되는 거부터 시키고 싶어서 일주일 만에 인테리어를 최대한 빨리 끝내고 보름 만에 손님을 받았어요.